물과 비누로 손을 씻는다. 처방에 따라 영양액을 따뜻하게 준비한다. 대상자에게 식사 시간임을 알리고 앉게 하거나 침상머리를 올린다. 만약 일어나지 못하면 오른쪽으로 눕힌다. 이 영상은 열린요양보호사교육원에서 제작했습니다. 영양액이 중력에 의해 흘러내려와 위장 속으로 들어가도록 위장보다 높은 위치에 건다. 경관 영양 주입 시 비위관이 빠지거나 새는지 관찰한다. 또한 대상자가 토하거나 청색증이 나타나면 비위관을 잠근 후 바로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 등에게 알린다. 경관 영양 주입 후 대상자가 상체를 높이고 삼십 분 정도 앉아있도록 돕는다. 사용한 물품과 주의를 정돈한다. 섭취량을 기록하고 물과 비누로 손을 씻는다.